뭐 중심 삼은 주인. 우리가 귀인의 이런 것이 뭐냐면 말이야. 소유, 소유물, 소유. 돈을 말하는 거야. 소유, 소유. 그렇죠? 어, 주인이야, 주인들. 만물에, 만물에 대한 주인들. 소유권을 어떻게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지식이야. 어떻게 많이 배우냐. 많이 배우는 사람이 관리 지도하지. 그치? 그거 마찬가지야. 그 다음엔 뭐냐. 그 다음엔, 그 다음엔 뭐냐. 부모의 자리에 천지의 대도를 이어받을 수 있는 전부 다 본향지 기원지가 효자, 충신, 성인, 성자. 전부 다 사랑을 중시하면 수직이야. 그 때문에 인간 세상에 살 때에 모든 걸 할 때 사랑을 중시하면 효자가 첫 번 동그라미고 충신이 그 밖에 동그라미야. 커, 커나가는 거야. 작을 땐 이거 작지만 커나가는 거야. 이거도 크고 나라 성인도 크고 성자도 크고. 그러면 이걸 딱 누르면 이거 한 점 효자. 효자가 첫 번이야. 그 다음에 충신, 성인, 성자. 사 단계. 이것들이 다 뭐냐? 그 중심은 수직이야. 수직을 중심 삼고 전부 다 어? 중심이 하나야. 둘이 아니야. 사랑은 중심이 하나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부모 앞에 효자된 효자가 지어간 가. 알겠어요? 나라 앞에 충신은 충신이 지어간 가. 구세주를 믿지 않더라도 어? 그건 자연이가 수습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성인은 지어간 가. 어? 성자는 성인과 성자가 뭐 달다고? 성인은 확실히 구별하는 게 성인은 세계를 국경을 넘어서 세계 사랑을 사랑하려고 하는 사람이고 성자는 뭐냐면 땅뿐만이 아니고 하늘과 땅을 사랑하고 더 나아가서 하늘을 국물 중심 삼고 궁법을 지켜가지고 하늘나라의 황제 여호와 어? 궁법까지 그 일격까지 사랑해. 나라의 법도 지킬 줄 알지만은 왕국의 법까지 지킬 줄 아는 게. 그래서 성자, 아들을, 아들, 아들은 뭐냐면 종손이야. 천지의 모든 전부를 이어받을 수 있는 상속자를 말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요 중심은 하나야. 그렇기 때문에 효자 못된 사람이 충신이 될 수 없다. 효자 되고 싶어도 어머니 아버지 없게 될 때는 어떻게 되나? 그, 안 그래? 효자가 좋다고 하면 내게 어머니 아버지 없게 될 때는 어떻게 되나? 큰일이야. 안 그래? 하나님 나에게 어머니 아버지 언제나 갖게 해주소. 천진이치가 다 그렇게 앉아있다고. 어머니 아버지 죽을 수도 있고 다 이런 말이야. 효자 되고 싶어도 되나 못 되나? 못 될 때는 어떻게 되냐? 그렇기 때문에 충신의 자리는 효자의 자리보단 더 나은 거야. 예? 그래서 그러면 충신, 충신, 충신 못 되면 어떻게 하나? 어? 내게 나라 없는 사람들이 어떻게 충신돼? 약소민족. 이렇게 되는 거야. 나라를 넘어 그렇기 때문에 성인이 되려는 거야. 어? 세계의 나라, 세계를 사랑하게 될 때는 성인은 뭐냐면 국경을 넘어 만국을 자기의 나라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성인이다. 그야. 어? 그래서 어? 그러면 성자가 되고 싶어요. 성자 되고 싶으면 영계가 있고 하나의 왕국이 있으면 어떻게 되나 이게. 성인은 어떻게 되냐 이게. 어? 이런 문제. 그렇기 때문에 성인은 하나를 따르는 거야. 성인은 하나를 중심 삼고, 응? 하나를 사랑하는 사람, 하나를 때문에 하나를 중심 삼고 만민을 사랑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성인은 종교 교주들이야. 그래서 교주가 되는 거야. 그래서 그럼 성자가 되고 싶은데 성자가 되는 성자는 하나님을 중심 삼고 천자가 되는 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핏줄이 연결되어 있다. 그러니까 사랑을 중심 삼고 사랑의 나라를 너를 사랑의 나라를, 나라를 논하지 않고는 사랑의 가족을 논하지 않고는 천자가 될 수 없다. 성자가 될 수 없다. 그 예수는 사랑을 중심 삼 나라와 사랑을 중심 삼 왕국법을 가르치기 위한 것이 예수의 도리다 할 때 아멘. 성자는 그렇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성자가 되었기 때문에 성인이 못 되더라도 그 위에는 성자, 어? 성자가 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모든 전부가 사랑을 중심 삼고 어, 모든 것이 수직으로 크게. 응? 그렇기 때문에 남자도 사랑을 잊어버릴 땐 쩔렁발이야. 외팔이. 그러니까 허랩이 좋지, 허랩이, 허랩이. 과부 좋지, 과부. 과부, 과부. 그렇기 때문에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불행하죠. 왜? 종적이야. 어머니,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은 사랑, 하나의 사랑을 몰라. 어머니, 아버지는 쭉 종적으로 있는 하나를 이어받을 수 있는 거예요. 눈물이 있더라도, 어, 괴로움이 있더라도 거기는 하나리 깊은 가운데는 그 밑에는 하나리 연결된다.